오늘 할 거 국산 인터랙티브 무비 더 인사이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전대원 스탠바이. 작전지역 동선 숙지하고 목표물 예상 경로 확보하라. 민간인 피해는 최소화하되 최우선적으로 탈취된 기밀 파일을 확보한다.
방제 안 바뀌었나?
사 다시 일 지역 목표물 확인. 목표가 사 다시 이 지역으로 이동한다.
알파팀 대기. 상대는 무장을 했고 군 훈련을 받은 인물이다. 생포를 목표로 하되 대응 시 사살해도 좋다.
군 훈련을 받았대. 북한 간첩이 아닐까? <laughs>
어떻게 됐어?
파일은 손에 넣었어. 네가 바로 확인해야 되니까 그때 그 장소로 와.
오케이. 아, 기자 만나기로 한 건.
그 기자 미심쩍은 부분이 있어. 그냥 우리 방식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.
하, 오케이, 알겠어. 꼬리 안 밟히게 조심하고.
벌써 붙은 것 같네. 내가 처리할 테니까 늦지 않게 와.
뭐야? 바로 되는 거 보니까 잘 되는 거 같죠? 아까는, 아까는 막 중간 되돌아가고 그랬었는데, 그지? 차량 탈취하러 가자. 지티에이 가자. 아, 이거 국산 인터랙티브 무비입니다. 네, 국산 맞습니다. 제작자분한테 연락, 저거 뭐야, 회복 메시지 보내가지고 스트리밍 해도 되냐고 물어봤어. 엔딩 하나 두 개 정도만 해도 괜찮대. 한글 패치된 게 아니고요. 국산입니다, 국산. 자꾸 위에 뭐가 떠. 마우스를 바깥으로 빼두자. <laughs> 역시 답은 지티에이지.
어.
지금 가고 있어. 근데 미행 따돌리기가 쉽지가 않네.
아, 그래? 나 이거 추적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아무리 봐도 미행을 당하는 거면은 간첩 아닙니까?
내가 깔라는 어플은 깔았어?
어. 아, 근데 별 소용이 없는 것 같다.
그럼 일단 추적 안 당하게 핸드폰 유심 빼서 버려.
알았어.
오케이, 그럼 먼저 가서 기다릴게.
운전 함정 같다고? C, 씨지 쓰는 거 있죠? 따돌리기 정면 승부 간다. <laughs> 따돌리기는 무슨 정면 대결 간다. 정면 대결. 주차장으로 내려가면 위험하지 않나? 아, 그 정면 대결에 혹시 진짜로 맞짱을 뜬다는 소린가? 진짠가 본데? <laughs> 진짜, 진짜 맞다이였는데? 분노의 질주 간다. 아니, 진짜로 박네. <laughs> 주, 죽었어! <laughs> 죽었다고. <laughs> 엔딩 벌써 하나 봐버렸는데. <laughs> 안 돼! 엔딩 두 개밖에 못 보는데. <laughs> 아니요, 두 개까지는 괜찮다고 하셨습니다. 엔딩이 다섯 개가 있거든요. 택시를 타야겠다. 이번엔 택시 타야겠어, 택시. 한 개 달성. 자, 이번엔 택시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전대원 스탠바이. 작전 지역 동선 숙지하고 목표물 예상 경로 확보하라.
<laughs> 이번, <laughs> 이번엔 택시를 타도록 하겠습니다.
민간인 피해는 최소화하되 최우선적으로 탈취된 기밀 파일을 확보한다.
그게 신중하게 해야겠네. 원래 하는 대로 하면 안 되고. <laughs>
사 다시 일 지역 목표물 확인. 목표가 사 다시 이 지역으로 이동한다.
알파팀 대기. 상대는 무장을 했고 군 훈련을 받은 인물이다. 생포를 목표로 하되 대응 시 사살해도 좋다.
이번엔 택시 타고 정면 대결이라고?
어떻게 됐어?
파일은 손에 넣었어. 네가 바로 확인해야 되니까 그때 그 장소로 와.
오케이. 아, 기자 만나기로 한 건.
그 기자 미심쩍은 부분이 있어. 그냥 우리 방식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.
하, 오케이, 알겠어. 꼬리 안 밟히게 조심하고.
자, 이번엔 택시를 타보죠.
벌써 붙은 것 같네. 내가 처리할 테니까 늦지 않게 와.
최대한 피할 수 있는 선택을 해봅시다.
용산으로 가주세요.
용산? 뒤에 붙었다. 붙었어, 붙었어.
기사님, 여기서 우회전해서 세워주세요.
어디로 가려는 거지? 차량 탈취하면 안 될 것 같아. 일단 가게 숨자. 아까 차량 탈취해서 정면, 정면 대결했다가 그대로 죽었으니까. <laughs> 가게로 숨자. 포토마크? 사진 가게인가 보다. 사진관? 포토마켓. 저렇게 적혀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오래된 가게가 아닐까.
어.
아무래도 추적당하고 있는 것 같아. 더 촘촘하게 조여오고 있어. 하, 일단 따돌리긴 했는데 네가 이쪽으로 와줘야 될 것 같아.
실제로 있는 곳이라고?
오케이.
아, 주변에 지, 지나가서 보셨나?
조금만 기다려.
뭔가 빠져나갈 방법이 필요한 거 아닌가? 여긴 너무 막혀있는데? 그 와중에 사진 찍었어. <laughs> 고세, 고세 사진 찍었어. 어, 누구 온다. 어떡하지? 총! 총이 있는데? <laughs> 아, 왔나 보구나. 같은, 같은 편인가 보다. <laughs>
귀엽네.
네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.
그 와중에 사진 찍은 거 들켰죠?
알어. 누가 뭐래? 아, 핸드폰.
아, 전에 추적 안 당하게 했다고 하지 않았어?
했지? 근데 이거 어떻게 뚫었지?
<laughs> 모르면 어떡하냐. <laughs>
야, 일단 나가자.
어? 저기 누구 있다. 어떡하지? 피, 피해야 될 것 같은데? 일단, 일단 피하자. 연인인 척하자. 도망도 못 가는데 어떡하지? 아! 아, 위에. 영화 같은 데서도 저런 상황에서 막 격렬하게 키스하면서 시야에서 벗어나기도 하죠. 위험했다. 살짝 발 보일 뻔. 그냥 의자를 보고 뒤에서 기다릴 수도 있어.
내가 제일 아끼던 옷인데.
야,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시간 없어.
왜 이렇게 남자 왜 이렇게 허당 같냐? 어, 그런가? 결국 차는 타야 되는 건가? 혼자 타는 게 아니고 둘이서 타나 그러면? 그런가 보다. 혼자 탈 때랑 둘이 탈 때랑 또 차이가 있지 않을까? 안 돼. <laughs> 이번에 정면 승부하면 안 되지. 둘이서 정면 승부라고? <laughs> 이번엔 둘이 탔다.
어때?
아, 이 자식들 여기다가 암호 걸어놨어.
해결할 수 있겠어?
한 시간 정도?
한 시간이나 걸린다고. <laughs>
좀 더 서둘러야 될 것 같은데.
어떻게 하고 쫓아오는 거지? 일단 따돌려 봅시다. 괜히 정면 승부했다가 또 죽을 수 있으니까. <laughs> 일단 따돌려 보자. 안돼, 정면 승부했다가 그대로 죽을 수도 있어. 음, 이미 튀었어. 경찰일까? 모르겠네요. 어디서 할 수 있냐고요? 지금은 플레이스토어에 올라와 있고요. 휴대폰. 스팀에도 올라올 예정입니다.
와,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센데? 어떡할까?
뭐지? 풀라고.
괜찮겠어?
저 남자 동료 역할이 엔터
<laughs>
그 놈들이 가만 안 있을 것 같은데.
치면서 선수 입장하는 그 역할 맞죠?
상관없어.
아이, 모르겠다.
일 큐 이 더블, 아, 아니야. 군 보안을 기밀을 누설할 수 없지.
됐어.
고생했어. 당분간 아지트에 짱 박혀서 나오지 말아라.
너 어쩌려고? 야! 멋있는 건 지 혼자 다 해.
<laughs> 뭔데?
조심해라.
뭐? 살아남는 걸로 또 끝난다. <laughs> 둘이 있을 때 정면 승부하면 또 다른가? 물론 벌써 엔딩을 두 개나 봐버렸습니다. 무슨 내용인지 무슨 내용인지 뭐, 뭐지 모르겠는데 엔딩 두 개 다 봐버렸다. 열린 결말이라고? <laughs> 저게 뭐가 들어있는 거지? <laughs> 모르겠는데. 아무튼 벌써 끝나버렸잖아. <laughs> 너무 너무 빨리 끝나버렸잖아.